자, 9시, 오케이.
오케이.
조금 커요. 자, 다시. 하나.
잠깐만.
그렇죠. 여기까지. 클럽이 지면이랑 수평이 이뤘을 때 여기, 딱 여기가 9시예요. 이렇게.
네.
하나. 이것도 아이언이랑 같아요. 머리 윗부분이 맞으니까 지금 공이 낮게 깔려가는 거거든요. 힘 조절을 좀 잘 해주셔야 돼요.
네.
항상 힘을 일정하게 보내주셔야 거리가 가는데 아무래도 들은 만큼 들었다가 내가 이제 10m를 보내기 위해서 올라가야 하는 만큼 올렸는데 여기서 갑자기 힘을 빵 하고 줘버리면은 그쵸, 더 멀리 가게 되겠죠.
네. 이 힘 조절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괜찮았어요. 네. 조금은 지나갔는데.
네. 어떻게 사람이 10m만 칠 수 있어.
그렇죠.
응?
자, 방금 정도 들었다가 이렇게 조금 탔고.
완벽하진 않아.
그러니까 이제 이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거리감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연습을 조금 많이 해주셔야, 아, 내가 요 정도 힘으로 이만큼 들으면 그 거리가 가는구나. 그러면 여기서 10m가 지금 한다고 10m를 하신다고 요만큼 들으셨잖아요.
네.
그럼 이제 예를 들어서 더 멀리 보내고 싶다.
네. 20m?
그러면 거기서 그쵸, 조금 더 들어주시면 되고. 그러니까 기준이 있어야 돼요.
아.
이거는 딱 정민 씨가 내가 이만큼 들면 10m가, 그러면 15m 혹은 20m를 보내고 싶으면 여기서 조금 더 들면 되는 거고, 그 15m보다 좀 더 덜 보내고 싶다 하면 조금 덜 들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 기준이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 딱 정해놓고 연습을 해주시면 네, 훨씬 더 쉽죠.
네. 섬세한 연습이 필요하네요.
아, 그럼요.
10m 어떻게 한번 더 해볼까?
자, 제가 이렇게 좀 쉽게 설명드릴게요.
네.
우리 시계로 따지면 밑에가 우리가 6시죠.
네.
위에가 12시고, 그럼 우측으로 한 칸을 가면은 7시, 그렇죠.
7시.
그러면 7시면 10m. 자, 그러면 한 칸 더 가면 몇 시죠?
8시.
8시. 그렇죠. 그 다음에 9시, 혹은 10시. 그러면 그게 이제 10m, 20m, 30m, 40m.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네. 그러면 10m.
이런 방법으로. 자, 우선 10m, 그렇죠. 7시. 오케이, 그렇죠. 그런 식으로.
이번엔?
자, 뭐 20m, 8시. 오케이. 근데 이제 딱 드는 위치는 거의 이제 근접하게 떨어지죠.
오.
예, 거기서 조금씩 연습을 하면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내가 보내고 싶은데 떨어뜨리고 싶은데 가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10, 20, 30 그 위치에 따라서 거리를 보낼 수 있는 거고요.
네.
이런 식으로 조금 연습을 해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죠.
네.
네.
9시 한번 해볼게요.
네네네. 벌써? 바로? 네네.
가야지.
9시, 9시.
9시, 9시. 그럼 다리 좀 더 벌릴까요?
그쵸. 조금 더 이제 넓게 서주시면 돼요. 네.
하나, 오케이. 조금 이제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오버가 됐는데 거리는 이제 비슷하게 나오죠?
예.
예, 39도 30이 안에 있는 거니까, 예, 비슷하게 이제 처음 하시는 것 치고는 그래도 나쁘지 않으니까.
그러네요. 그쵸? 예. 한번 해봐서, 예.
한번 해보셨어요? 아,
그때 한번 해봤는데, 한 번 갖고 좀 부족하니까 좀 보충 레슨을.
네, 다시 또 한 번만 더 해볼까요? 그러면 자, 9시 30m.
네. 9시.
다시 조금 미스 샷 위에 맞았죠. 자, 어깨 회전하면서, 자, 오른발 조금만 뒤로 올게요. 살짝, 오케이. 그대로 하시면서, 그렇죠. 이런 식으로 같이 움직여 주셔야 돼요.
네.
손목만 너무 이렇게 꺾으려고 하지 마시고, 자, 그대로 9시, 오케이.
어? 탑 벌렀어. 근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좀 어려워지네요.
네. 아무래도 동작이 커지다 보니까 조금 어려워지는 부분이, 정확성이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죠, 아직.
네.
자, 9시, 오케이.
오케이.
조금 커요. 자, 다시. 하나.
잠깐만.
그렇죠. 여기까지. 클럽이 지면이랑 수평이 이뤘을 때, 여기, 딱 여기가 9시예요. 이렇게.
네.
하나. 이것도 아이언이랑 같아요. 머리 윗부분이 맞으니까 지금 공이 낮게 깔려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한번 보니까 자꾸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가 아니라 자꾸 닫혀있는 느낌이 있었어요.
네. 닫혀 있어요?
이제 아무래도 초보자분들은 이 지금 이게 스퀘어가 어디, 얘가 헤드 페이스가 어디를 봐야지 이게 바로 본 건지 이제 모르시는데, 자, 아까 살짝 이렇게 닫혀있는 느낌이 있었는데, 자, 보세요.
네.
여기서 제가 자, 지금 이 짝대기가 어디를 향해 있죠?
왼쪽.
그쵸? 지금 요런 헤드의 모양이면 방향이 왼쪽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다는 뜻인 거예요. 자, 그럼 바로 하려면 그렇죠. 요렇게.
어머, 이거 좋다.
특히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런 기본적인 자세적인 거나 이제 헤드 클럽의 이제 셋업적인 부분이 항상 많이 틀어질 수가 있으니까 처음에 많이 신경 쓰시면서 연습을 해보셔야 돼요.
네.
그러니까 요렇게 해주시면 공이 조금이라도 왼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홀컵이랑 굉장히 많이 벌어지는 거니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자, 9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아까 그 헤드 느낌대로 맞춰놓고, 자, 매트 친다 생각 한번 해볼까요?
네.
9시 매트. 오케이. 나이스.
오, 나이스. 그래, 이렇게 떠야지.
그렇죠.
그죠?
떠야지 아무래도 공이 이제 또 서기도 하고
네. 조금 올라갈수록 좀 바닥을 좀 친다라는 생각을 해야, 네.
그런 느낌이 있겠죠. 왜냐하면 올라갈수록 헤드에 이제 우리가 중력이라는 부분이 있으니까 헤드 무게가 밑으로 쿵쿵 떨어진다는 느낌이 있는 건데, 굳이 뭐 짧은 얼마 올라가지 않은 그 스윙이 굉장히 작은 위치에 있는데 그걸 떨어뜨리겠다고 이렇게 해버리면 그러니까 그게 이제 힘이 들어가다 보니까 오히려 더 그 부분에서는 이제 잘못된 동작인 거고요. 몸에 힘을 빼고 헤드 무게로 자연스럽게 떨어뜨려 주시면 자연스럽게 매트가 맞으면서 공이 뜨시니까요.
네. 에.
이렇게 조금 어프로치 연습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어프로치. 또 제가 또 오늘도 어프로치의 맛을 봤습니다. 맞아요. 제가 어프로치를 할 때 사실 제가 아직도 채랑 엄청 친해진 게 아니어서 처음에 어드레스를 잡을 때 이 방향이 어디를 보고 있는지 이게 닫혔는지 열렸는지에 대해서 아직은 잘 몰라요. 근데 이 모양만 봤을 땐 솔직히 조금 닫혀지고 이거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섬세하게 알겠어요. 근데 이제 그 막대기 같은 도구를 쓰니까 확실히 방향이 어디로 갈 건지 이게 선이 보이니까요. 그래서 그러면서 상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 페이스가 이렇게 봤을 때 공이 일로 가겠구나.
생각보다 잘 따라해 주셔가지고 큰 어려움 없이 촬영 마무리 한 것 같고요. 이제 제가 내드렸던 숙제 연습 좀 많이 해주시면 뭐 이제 최종 평가라든가 미션에서 큰 탈 없이 잘 마무리하실 것 같습니다.